독자적인 기술로 첨단 산업의 기반을 마련하고 육십여 년을 넘어 다음 백 년을 준비하는 기업. 첨단 기술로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한광전기공업 주식회사를 만나봅니다. 한국 전기산업을 이끌고 있는 한광전기공업 주식회사는 어떤 곳인가요?
저희 회사는 산업계 전반에 걸친 중요한 전기의 공급을 하는, 특히 전기의 공급을 받고 배분할 수 있는 수배전반, 쉽게 해서 전기를 안전하게 받고 또 컨트롤 함으로써 또 모니터링 함으로써 전기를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사람 몸으로 따지면 전기가 핏줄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심장 부분입니다.
이곳에서는 이 대째 대한민국 전기산업을 이끌고 계신다고요?
천구백육십 년에 저희 회사는 저희 부친께서 설립한 회사입니다. 저희 부친이 설립할 당시는 모든 전기 분야가 열악하기 때문에 청계천 분야에서 제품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워낙 그 당시에는 한국이 어려웠기 때문에 제품의 대부분의 부품들은 미국 무대에서 나오는 폐제품을 활용하여 하나하나 조립하는 그런 과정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전반적으로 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건설회사 중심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이라는 가장 큰 회사와 일을 하게 됨으로써 우리나라의 국가기업의 중요한 부분을 대부분 납품하였습니다. 최근 들어와서 주력으로 하는 현대건설에서 하고 있던 현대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인수됨에 따라서 최근에 그 반도체 공장이 급속도로 커졌습니다. 이런 거에 맞추어서 저희 회사도 매출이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남들과 차별화된 이 기업만의 혁신 제품이 있다고요?
특히 저희 회사는 가장 중심이 되는 ats 그 제품이 있습니다. 기존의 차단기를 이용해서 두 개의 전원을 받아서 공통으로 묶어서 쓰는 건데, 그 예를 들면 한국전력공사 전원이 공급받지 않습니까? 그게 없었을 경우는 전원이 떨어지니까 발전기 전원을 쓸 수 있을 때 그 절환하는 스위치입니다. 일반 한전 전원이 없을 때 바로 전원이 공급받아야 되는 곳, 특히 엘리베이터라든가 아니면 소화전, 이런 중요한 분야는 비상발전기가 돌 수 있는 그런 스위치가 요구됩니다. 저희가 만든 것은 차단기 두 개를 복합시켜서 차단기 역할도 하고 어떤 제품의 기능뿐 아니라 제품을 퀄리티를 굉장히 높인 제품인데, 최근에 이 제품이 동남아뿐 아니라 미국 것을 대체 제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혁신만이 성공의 열쇠라는데요.
기존에 국내 ats 시장은 좀 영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제품을 어디서 찾냐 하면 미국에 또는 유럽에 실질적으로 아주 비싼 가격을 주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공항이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저희 제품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산업계를 바뀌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기술 개발, 차세대 제품 개발로 이어졌다고요.
그 에이티에스가 그 새로 만든 제품에 몸이 있다면 머리 부분이 또 있습니다. 전력은 어떤 시퀀스적인 반응으로 또 전류의 주파수라든가 뭐 전압의 주파수에 따라서 서로 혼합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주파수가 안 맞거나 또 어떤 위상각이 틀렸거나 이런 경우에 그 바로 그것이 이제 쇼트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전압과 전류를 또 주파수를 모니터링하는 그런 계전기가 필요합니다. 그 계전기도 저희가 개발했고 그 계전기를 또 잘 적응함으로써 더 좋은 몸통을 지배하는 그런 구조로 바꿨고요.
고품질 전략으로 고성장을 주도했다는데요.
전기 분야는 중요한 분야고 굉장히 위험한 분야고 안정화돼야 되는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개도국에서 선진국에 옮기는 과정에 이 수배전반에 뛰어든 많은 업체가 있습니다. 이 많은 업체는 시장 진입이 쉽기 때문에 생긴 업체인데 짧게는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으나 어느 시기가 들어와서는 고장이 생기고 그거에 따른 피해가 크기 때문에 고급화 전략으로 또 업체를 선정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 주력 제품은 수배전반입니다. 그 분야는 가장 또 품질이 요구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특히 반도체 공장이라든가 정유 공장이라든가 원자력 발전소는 품질이 굉장히 요구하기 때문에 그곳에 납품하는 회사는 특정적인 몇 개 회사든가 대기업만 납품하는 게 실정입니다.
육십여 년간의 고성장의 비밀은 결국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우리 회사의 직원의 특징은 근속 연수가 길다는 게 특징입니다. 선친과 함께 한 공장장님도 계시고 또 저와 함께 삼십 년, 사십 년을 한 친구가 대부분입니다. 또 정년퇴직 이후에도 회사에 남아서 하는 직원들이 많습니다. 자체적으로 너무 많은 직원이 근속 연수가 많기 때문에 퇴직금에는 많은 부담이 있지만 저희 제품을 잘 만드는 가장 우리 직원의 특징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 회사는 매년 신입사원을 열 명 정도를 뽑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태계 확보와 우리 회사에 대한 교육을 시켜서 해야지만이 우리도 살고 전기업계의 생태계도 살 수 있다는 사명감에 매년 열 명 이상을 뽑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세 명이 남든 그들이 다른 곳에 이직을 하든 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분들이 어떤 관련된 분야에서 있을 때 저희 회사에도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차원에서 이 사람들을 뽑아서 이, 삼 년 동안 충분히 교육시키고 사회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인재 육성이 곧 기업의 미래다.
실질적으로 산학연 대학과 연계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협업을 통해서 어떤 실질적인 교육, 학교에서 배운 교육도 중요하지만 현장에 와서 감각적으로 익히는 교육, 기능적으로 익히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익히는 것이 산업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업계에선 이미 최고지만 그래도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는다는데요.
그 배전반은 오더 메이드입니다. 오더 메이드는 수요가 있으면 수요가 있고 또 수요가 없으면 굉장히 이게 수주에 따른 매출이 굴곡이 심한 것입니다. 이런 굴곡이 심한 분야라 이런 분야에서 안정적으로 어떤 기본 베이스는 갖고 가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름 오더 메이드 아닌 제품으로 승부해야 된다. 미리 만들어 놓고 연구해 놓고 시장이 요구되는 것에 맞춰서 하는 제품인데 시간 낭비라든가 효율성의 큰 문제를 깨닫고, 아, 이것은 모듈화 시키자. 또 금형에 따라서 정의된 제품, 그리고 품질이 확보된 제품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착안들을 많이 했습니다. 전혀 또 다른 분야에서는 센서 개발이 큽니다. 실질적으로는 이건 하나의 component지만 센서 같은 경우는 시스템을 전체를 고장을 또는 어떤 화재를 또 어떤 이상을 안전 차원에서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센서 개발에 저희가 온 힘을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세계 시장을 꿈꾸고 있다는데요.
성장을 하기 위한 방법은 사실 아이템을 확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올해 들어와서 수배전반뿐 아니라 부품 산업과 센서 산업 분야, 또 개발 분야, 또한 최근에 전선을 쓰지 않고 부스닥트라는 곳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부스닥트 분야도 케이에스가 거의 인정 단계에 있습니다. 산업을 제품 한 곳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연관된 산업을 확장시킴으로써 계속 성장시킬 생각입니다. 저희가 지금 목표로 하는 것은 미국 진출입니다. 미국에 지금 많은 한국 기업이 진출하였고 실질적으로 미국을 조사해보니 수배전반 업체가 다국적 기업 이외에는 아니면 대형 회사 이외에는 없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서티만 잘 받으면 미국에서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이 최근 들어와서 미국 내에 진출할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와서 에스케이 배터리의 수주가 되어 수출 직전에 있습니다.
산업과 인재를 육성한 이곳에서 새로운 전기산업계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누구도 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항상 대비해야 된다. 어떤 기업가 정신이 없으면 산업이라든가 이런 이바지하는데 문제가 있고 기업도 생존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전기업계 사람들이 다른 나와 같이 인정받고 또 미국과 같이 아무나 할 수 없는 전기업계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로 가치를 높였으면 좋겠습니다.